네, 안녕하세요. 이게 뭐냐면요. 어, 우리 OSS 학생, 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이 어, 제가 이번 주 토요일에 한국 가니까 엄마한테 전해주라고 준 선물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소식을 전했더니 엄마는 막 감동해서 어제 울었죠. 예, 우리 아들이, 우리 외동아들이 예, 이제 엄마를 생각해서 이렇게 선물도 준비를 할 줄 아는구나 하고 울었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아, 이게 뭐냐면, 에, 네, 사실은 이게 뭐냐면, 네, 두 벌인데요. 예, 아, 보시다시피 강아지가 입는 옷입니다. 강아지, 강아지. 예. 애완견. 하나 빨대 쓰라고 이게 두 벌이에요. 예, 이게 이겁니다. 예. 그 사랑을 누군가를 사랑한다라는 거, 예, 정말 아름다운 것이죠. 조건 없는 사랑. 가장 숭고한 정말 본성에서 나오는 조건 없는 사랑은 부모가 자식을 향한 사랑이겠죠. 그죠? 네. 어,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이 학생은, 어, 이 어린이는 그 자기가 키우는 애완견 강아지를 조건 없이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서 본능적으로 사랑해서 이 옷을 강아지에게 입히기 위해서, 이 추우니까 이걸 준비를 한 겁니다.
Oh my god.
예. 사랑을 한다는 것은 정말 아름다운 것입니다. 예. 그리고 조건 없는 사랑은 어떨 때 가능하다고 여러분 생각하세요? 조건 없는 사랑은 누군가를 보호해주고 싶을 때, 누군가가 약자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내가 힘이 있어서 그 약자를 돌볼 힘이 있을 때 그 약자에게 막 이렇게 마냥 사랑을 주는 거. 예, 그게 정말 본능적인 진정한 사랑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아, 당신으로 인해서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너의 도움을 받으니까 내가 너무나 행복하다. 네, 이런 약간 약자의 모습을 보여주면 그 사람을 향해서 나눠줄 게 있는 그런 사람은 이렇게 사랑을 줄 겁니다. 이게 본능적인 사랑 아니겠습니까? 예, 강아지가 조그맣고 힘이 없으니까 이 어린이가 자기의 강아지를 위해서 이렇게 걔 옷을 사주는 것처럼 말이죠. 저는 이게 사랑의 본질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을 주는 것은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을 받는 것 또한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에게 사랑을 주는 사람에게 무한 감사함을 표시할 줄 아는 것. 그것은 그 사랑을 주는 사람에게 가장 큰 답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랑하고 사랑받는 멋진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휴, 개는 좋겠다. 예. 이거를 한번 내가 입어봤거나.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Teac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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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cher. He say, she say, when you